네, 삼 부로 돌아왔습니다. 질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모님은 주로 어떤 옷 취급하세요?
네. 여성이요.
연령대는?
거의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이 많아요.
아, 이십, 삼십 대.
네.
어, 그럼 오늘 입고 오신 것도 아니죠?
아닙니다. 자기 옷 만드는 사람들이요.
<laughs>
자기 옷은 잘 안 입게 돼요.
아, 그러겠다.
네.
어디 식당 가서도 자기네 거 안 먹고 만들어 먹잖아.
음.
그죠?
질리잖아요. 파는 것만 해도 질리는데.
나 여기 앞에 순댓국집 내가 좋아하는 데 있거든요. 자주 가는데 자기네들은 뭐 딴 거 먹어 항상.
만들다가 지쳐요.
아, 하기야 우리 성당 형님 중에 치킨집 한형 있거든요.
네.
지금 안 하는데 자기 기름 냄새에 질려가지고 치킨 싫대 이제.
네. 그쵸. 같은 원리예요.
그분이 그랬어. 순살 먹지 말고 후라이드 먹으라고 하더라고.
음, 저도 알아요.
양념 먹지 말고.
아, 양념도 그렇구나.
그래 나는 무조건 후라이드에다 양념 찍어 먹어. 순, 순살도 국산이라고는 하는 데도 있긴 있는데 뼈 있는 거 먹으라고 하더라고 그 형이.
그래야겠네. 네.
어, 저는 무조건 가면 후라이드 먹거든요.
순살도.
뼈 있는 거.
저도 그건 알고 있었어요.
알죠.
순살 먹지 마라.
어, 어디 모르는 동네 가고 치킨집 가잖아?
네.
그러면 순살 추천해줘. 나 몇 번 내가 보고서 어, 그 말이 맞구나 싶었다니까.
오. 저는 맛도 치킨에 이렇게 뜯는 맛이 있잖아요.
음, 그럼.
그래서 저는 원래 뼈 있는 거를 먹어서 근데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맞아.
음.
순살은 여러분들 가능하면은 안 먹는 걸로.
네.
또 업자들이 또 악플 달 수도 있는데.
아니, 이거는 저희 개인적인 자유 발언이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개인적인 취향인데.
음. 그럼요.
예. 그럼 이십, 삼십 대 여성이고 너무 궁금한 게 디자인은 직접 영감을 어디서 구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면 디자이너한테 일임하는 거예요?
제가 할 때도 있고요.
네.
같이 할 때도 있어요.
아, 같이 할 때도 있고.
네. 물론 이제 디자이너가 있지만 제가 또 이렇게 눈에 들어왔다.
음.
어, 요번에 이거 좀 나 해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제가 어디에서 뭐 예쁜 걸 샀어. 뭐 예를 들어서 어디 브랜드에서 뭐가 나왔는데 이거 너무 예뻐. 나도 요거 좀 바꿔갖고 해보고 싶어. 그런 경우엔 제가 이제 샘플 사다가 던져주죠.
어. 아. 어, 요거 한번 해봅시다 이러는 거네.
네.
아, 그럼 코모님 직원도 있어요?
그렇죠.
몇 명이에요?
저희가 지금 사무실 직원 셋이 총 네 명이요.
직원이 있구나.
절대 혼자 못해요.
멋있네. 아, 그러면 사진은 찍어주는 사람 따로 있고?
네. 다 따로 있어요. 이 주문받는 직원 따로 있고, 이게 몰아서 그 시간대가 바쁘기는 한데 딱 그 바쁜 타이밍이 있거든요.
어, 네. 어, 네.
그러기는 해도 그리고 저희가 일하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네네. 할 때만 빡 하니까.
네, 그러니까 뭐 출근해서 끝날 때까지 계속 힘들게 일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집중 타이밍이 있는데 그렇다 해도 주문부터 재정 관리도 이 맞춰야 되는 친구가 따로 있고 그리고 이제 시장 나가서 갖다 뿌리고 하는 친구가 또 따로 있고 역할 분담이 있어야 해요.
아, 음, 네. 어, 음, 네.
마치 쇼핑몰처럼.
그러네. 나는 저기 매장 없다 그래서 아, 혼자 그냥 다 해먹나 보다 했는데 오히려 오프라인 매장 있는 데보다 더 많네, 사람이.
예. 단점으로 따지면 매장이 없잖아요.
네네.
대신에 또 창고를 갖고 있어야 돼요.
아, 그렇지.
예, 그것도 한 두세 개씩은 갖고 있어야
어, 그렇구나. 왜냐면 딱 거기 가보면은 한 명 내지 두 명 계시거든.
네, 맞아요.
큰 데는 뭐 한 서너 명 있는 데도 있지만, 오, 코모님 다시 보이네.
그렇죠. 네. 음, <laughs> 안 그래요.
나는 코 묻은 돈만 한 줄 알았더니 큰 돈이네요.
그래서 저희도 적자 볼 때는 타격이 좀 굉장히 크죠.
그러겠다.
네.
디자인 했는데 하나도 안 나가 막. 그럼 우울하겠다.
음, 그대로 무너지는 거죠. 이 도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꼭 유념하셔야 될 게, 어, 이거 시작하려면 처음에 얼마가 든대.
네. 예, 예. 음,
그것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버틸 수 있는 여유 자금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돼요.
있어야 돼.
이걸 어떻게 또 심지어 하셔야 되냐면, 요즘 경기도 안 좋으니까 자리 잡는 데까지 누구는 뭐 육 개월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일 년 넘어도 안 터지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맞아. 어,
그러면 제가 재고를 쌓아놓더라도 일 년 동안 신상을 계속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 버틸 수 있는 총알이 있어야겠네.
네, 그래서 음,
그러면 만약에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버티면 좀 자리 잡을 수 있어요?
요즘에는 제가 그거를 네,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자리 잡고 계신 분들도 한 시즌 타격을 좀 입었다면 막 흔들리세요.
확답을 못하네? 어, 맞아. 휘청휘청해요.
그러다 보니까 도매는 한 달 평균 수익 이런 것도 내기가 요즘에는 힘든 게 너무 커요.
어, 와, 그 정도예요?
훅 갔다가 훅 무너졌다가 이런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절대 창업 비용 처음에 뭐 얼마 정도 하면 된대. 이거 한 몇 개월, 육 개월 버티려면 이 정도 있으면 된대. 그런 생각으로 절대 뛰어드시면 안 돼요.
어, 진짜 좋은 정보다.
네.
저도 버티다가 완전히 더 날렸거든요.
근데 또 도매가 한 방이 있긴 있어요.
그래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예측하지 못했던 게 티 하나로 갑자기 억소리 나게 나는 경우도 있고, 이게 진짜 만 명이 계시다면 그중에 열 분도 안 되는 확률이긴 한데,
네. 음, 주식으로 치면은 기대도 안 했는데 막 상한가 막 일주일 맞는 거야, 막.
그렇죠. 예측도 못했는데.
어,
거의 도매하시는 분들이 그걸 보고 가시기는 해요.
음,
그리고 이제 자켓 하시는 분들이나 단가 좀 나가는 것들은 겨울 장사 보고 하시기도 하는데, 어떤 분이 어떤 거를 시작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뭐 티 같은 거 열 장 정도 내가 갖춰놓고 할 거야 이러신 분들은 티는 겨울 장사가 따로 없어요.
음, 어, 그렇죠.
예, 사계절인데 어차피 장수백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언제 어떻게 터질지 몰라서 버텨야 되는데, 재고를 쌓으면서까지도 신상을 계속 만드시려면 자금이 정말 있으셔야 버텨야 그게 손익분기점을 찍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섣불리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게요.
네.
일단 하, 이게 돈이 돈을 버는 거네.
맞아요.
바지만 특화든지 블라우스만 특화든지 뭐 티 특화든지 자기만의 색깔이 있어야겠네.
그럴 수밖에 없죠. 네.
어디 막 중구난방으로 하는 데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못 하세요.
아, 그렇게는.
이게 뭐 하나 만들 때 정말 돈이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옷에 들어가는 또는 바지에 들어가는 원단 말고 부자재가 있잖아요.
어, 네네.
저희가 오더를 넣을 때 계산을 해요.
음,
그래서 부자재도 원단도 가급적이면 딱 맞아 떨어지게.
아,
저희가 그냥 막 만들어 이게 아니에요.
그러네.
내가 예상했을 때 이게 이번에 이 정도는 뺄 수 있을 것 같다.
어.
그러면 미니멈을 저희가 첫 계산을 해서 롤도 거기에 맞게 재단을 하고 원단도요.
음.
그리고 부자재도 저희가 개수 계산을 다 해요.
다 해야겠네.
네.
딱 보니까 남은 게 더 많어. 그럼 안 되잖아.
안 되죠.
와.
그것도 돈인데 저희는 이제 굉장히 몇만 개, 부자재도 뭐 적어야 몇천 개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렇게 해서 남는 게 별로 없지 않고 딱 떨어지게 만들어요.
음. 네. 음.
근데 이게 여기서 갑자기 상의하시던 분이 바지를 하신다. 그럼 여기서 원단이 바뀌죠.
그렇지.
처음부터 이 모든 게 바뀌어요.
예, 예.
그래서 티 하시는 분들은 샘플을 하나 만드시면 거기에서 디자인만 바꾸고 색감만 바꾸고 원단만 바꾸고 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 여기서 틀 자체가 바뀌어버리면 그 모든 거를 처음에 다시 다 하셔야 돼요.
네. 어. 그러겠네. 그러니까 아예 하나만 주구장창 파는 게 낫네.
그렇죠.
유튜브랑 똑같네요.
그렇죠.
유튜브도 저처럼 직업, 코모님처럼 패션 이렇게 해야지 브이로그 했다가 먹방 했다가 게임방 했다가 아무도 안 가.
네. 네.
하나만 무조건 주구장창 파야 돼.
근데 요즘에 저 이렇게 유튜브 보잖아요.
네.
그러면 뭐가 됐던지 간에 우선이 반응 나올 수 있는 거를 하나 해놓고 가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근데 그게 좀 위험한 게 언제 터질 줄 알아 그게. 그러니까 하나만 저는 직업으로 잡은 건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음, 네네네.
헤드헌터가 하는 직업 프로니까 이만 가지만 하면 되니까 이거는 주구장창.
네.
그건 잘한 것 같아요.
아, 부럽습니다.
오래 할 수 있는 걸로 해야 되는데 그럼 우리 코모님이 했던 업무 중에서 야 이거는 진짜 내 성공적인 업무였다 하는 게 있어요?
네. 신상이 저희는 특히 뭐 하나 나올 때, 특히 제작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굉장히 불면증에 시달려요. 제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어서 샘플이 나왔어요.
네.
근데 이제 그게 가끔 저희가 약간 제 운명을 던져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승부수를 던질 때, 어,
있어요. 그럴 때 주변이 만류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야 갑자기 이거 너네 빨에서 너무 벗어났잖아. 물어보죠. 저도 이거 어떨 것 같아?
네.
야 이거 조금 나네. 뭐 이럴 때도 있고 주변에서 반응이 정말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음, 예, 예.
말릴 때.
어, 이건 아니다.
정해보고 싶으면 그냥 몇십 장 해서 나중에 추가 오더 받고 이렇게 해봐.
네.
근데 이상하게 제가 이렇게 촉이 꽂힐 때가 있어요.
음,
근데 단 한 명도 찬성을 안 해주네.
그럼 안 해야지.
근데 그럴 땐 저도 두려운데 오너분들이 대체로 다 그러시지만 저희 쪽 일을 하시는 분들이 특히 자기 주장을 펼칠 때는 확실히 그 주장을 끌고 가야 되는 아집이 있어야 할 때가 있어요.
네. 아, 그런 게 있어야죠. 예. 너무 우유부단하면 그렇잖아.
네, 물론 그로 인해 오는 피해가 클 때도 있지만 그래야 자기 스타일에 맞는 디비가 맞춰지고 그래야 매니아층이 형성이 되고 그래야 좀 좁지만 깊게 뿌리를 박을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어, 그러겠네. 음,
그래야 여기저기 안 끌려다녀요. 근데 그게 없으면 어 저거 잘 된대. 저런 스타일 했다가 어 요즘 저게 잘 나가? 저런 스타일 했다가 그러다 보면 거래처한테 끌려다녀요.
어.
그러다 보면 나중에 길이 안 보이죠.
그러겠네.
나
내가 깔아주는 대로 사가야 되지. 여기서 언니 뭐 요거 해줘, 요거 해줘 하면 머리 아프겠다.
물론 단기간에 뭐가 요즘 반응 좋아?
네.
따라가야지. 그러면 짧게 짧게 반응을 보긴 좋죠.
음,
그런데 정말 도매에서 해야 할 크게 터진다든지 저처럼 하게 되면 기간이 얼마큼 걸릴진 또 몰라요.
음.
승부수를 던져야 될 경우에 다 말렸어. 저조차도 진짜 아닌가? 했어. 근데 제가 나 몰라. 내가 이 재고 남으면 이거를 찢어먹든 끓여먹든 나 할 거야 했는데 그게 터졌을 때 아, 짜릿하고요.
와, 그때가 성공적인 케이스네. 오,
그런 케이스가 많지는 않지만 그 있죠. 막 주변에 니네 봤지?
와, 그러겠다.
저는 이제 그런 경우에
그러면 만약에 소박, 중박, 대박, 이 중에서 막 대박 정도?
캐파가 큰 분들이 들으시면 웃으실 테니까
하지 말라 했는데도 우리 코모님이 했는데 대박 난 거 얼마?
음. 아, 수익이요.
네.
까먹은 거 빼고 그냥 번 돈이요.
네.
단위죠.
딱 터진 게?
네. 거기에 들어갔던 모든 잡다한 거 다 빼고 제 통장에 그냥 딱 남아있는 순수익이 총매출 억 단위 넘기시는 분들도 많죠.
네. 수익이. 어.
진짜 터지시는 분들은.
근데 그 터졌을 때 그럼 반대로 기억하기 싫은 실패했던 케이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많아요.
했는데 두 장밖에 안 나가. 그럼 어떻게?
두 장은 제가 진짜 이 장사를 접어야 하는 거고요.
어, 네.
적어도 제가 한 파스 만든 재고는 털어주기만 해도 세이프인데 정말 적게 만들었는데 정말 쓰레기 타는 애들이 있어요.
네. 어,
근데 저는 어쨌든 이뻐서 만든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걔가 제 마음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음,
난 정말 얘가 안 나가는 이유를 모르겠다. 너 왜 안 나가니? 그렇게 불면증에 시달리게 하는 애들이 어쩌다가가 아니라 저희는 이제 시즌별로 계속 신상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어쩌다가 터져주는 애가 적은 거고.
음, 안 터지는 게 더 많네.
그럼요.
그 만약에 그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 코모님이 얜 터진다.
네. 음.
아니면 야, 얘 그냥 안 터질 것 같은데 그냥 하자 이랬을 때 한 몇 프로 적중해요?
네. 안 터질 것 같은데 이거 그냥 그럴 때도 있어. 만들 게 없어서. 보통 특출난 디자인의 빨이 센 옷들이 아니면 거의 비슷비슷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경력에 구력에 의해 이번에 겨울에 얘의 시즌이 왔구나.
음,
그럼 거기서 뭐 조금만 변형해가지고 안전빵으로 또 만드는 애들이 있어요.
아, 이건 내놓기만 하면 그래도 평타 이상 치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 눈에는 솔직히 저는 이제 질렸어.
어,
그래서 양심상, 아, 난 이거를 또 이쁘다고 내놓기가 난 조금 양심상 부끄러워.
음,
하지만 그렇게 기본빵으로 나가주는 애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나는 이거 별론데 이거를 해야만 얘가 그래도 어느 정도 평타를 찍어주는 게 있으니까 하고 만드는 애들은 거의 팔십 퍼센트 적중이죠. 걔는 그냥 매 해마다 꾸준히 찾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내 눈엔 별로 안 이쁜데 해야만 하니까.
음. 팔십 퍼센트 안전빵이네.
네.
진짜 악성 재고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후원을 하거나 이러시는 거네요.
음. 저 같은 경우는요, 타입별로 다른데 재고를 많이 준비해 놓지 않고 있다가 거래처의 물건을 못 맞춰줘서 그 흐름이 끊기는 경향들이 많아요.
네. 네네. 음, 네, 그렇겠네.
그래서 도매들이 그러지 않으려고 대량 생산을 해놓는 거거든요.
아, 미리.
재고를.
네.
그래서 어딘가에서 어느 쇼핑몰에서든 어느 오프라인에서든 터졌을 때 끊기지 않고 밀어주려고 재고를 많이 해놓는 경향들이 많은데 저는 또 그렇진 않아요.
어, 아,
철저한 오노의 성향인데 저는 그 흐름이 끊기더라도 점점점 경기가 더 안 좋아지면서 제가 만들어 놓는 <laughs> 재고의 양이 점점 줄고 있습니다.
네. 어, 안전빵으로 가는 거네.
네, 그래서 재고를 그렇게 많이 남기지는 않고 대신에 이게 막 받쳐줘야 할 때 그 흐름이 끊길 때가 또 있어요.
어, 그러겠다. 왜냐면 언니 뭐 어제 백 장 가져간 거 이백 장만 다시 보내줘 그랬는데 있으면 바로 쏴주는데 없으면 만들어야 되는 시간이 가니까.
음, 네, 미, 미송이 잡히죠.
어,
미송이 잡히면 확실하게 삼분의 일이 줄어요.
어,
그 리스크를 안고 저는 그냥 제 스타일로, 왜냐면 이게 연매출 계산을 해보니까요, 제 장사 스타일은 그렇더라고요.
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으실 건데 제가 그렇게 미송이 잡혀서 이게 끊겨가지고 제가 못 나갔던 금액과 제가 막 원 없이 만들어 놓고 나중에 창고에 이만큼씩 쌓여있는 애들의 순익분기점을 계산을 해보니까 저는 전자가 맞더라고요.
예, 예. 아, 적게 만들어놔도 미송이라는 게 미발송이겠죠?
그렇죠, 그렇죠.
달랄 때 못 줘가지고 떨어져 나가는 손해보다 더 만들어서 손해보는 거보단 적다는 거네, 그게. 어, 그게 낫지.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게 실속 있지.
근데 이제 굵직굵직한 거래처 가지고 저보다 더 훨씬 capa가 큰 도매하시는 분들은 기본으로 나가줘야 될 것들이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진짜 터지면 억소리 나게 나가니까 그런 분들은 또 저처럼 <laughs> 하시면 안 되겠죠.
음, 그러겠네요. 스타일마다 다른 건데 너무 궁금한 게 쇼핑몰도 막 어마어마한 데들 있잖아요.
네. 네. 있죠.
거기도 어차피 동대문에서 갖다 팔 거 아니에요.
그 정도가 되시는 분들은요, 그 쇼핑몰 들어가 보면 만약에 뭐 코무 언니 쇼핑몰이에요.
네.
이건 코무 언니 자체 제작 이런 게 또 있을 거예요.
네네.
다들 아실 거예요.
네.
여성분들은 특히나 그거는 어느 정도 회원이 나와주잖아요.
예, 예.
그러면 그렇지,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저만 해도 거래처에서 찾아와요.
걔네한테만 주는 거야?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쇼핑몰 디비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 언니 나 내 것만 하나 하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제가 만든 옷 중에 언니 나는 언니 이 옷에서 뭘 빼고 뭘 좀 추가를 해서 내 것만 따로 좀 만들어줘요.
음. 오, 괜찮네.
그렇게 그냥 오더를 넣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분들은 이제 또 여러 유형으로 소매를 판매를 하시지만 디비가 있잖아요.
네.
샘플 한 장 사진 딱 올려놔요.
네네.
그리고 언제까지 주문 받습니다. 그리고 뭐 일 차 품절, 이 차 예약 들어갑니다. 몇 월 며칠까지 예약 주문 받고 이 차 물량 나갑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서클이 돌아가 주는 게 예약 받으면서 저한테 예상하는 장수를 미리 오더를 넣어요.
오,
그러면 저는 그때까지 그걸 만들어 주죠.
네.
그때까지 이 차 예약분 싹 나가고 터는 거죠.
네.
그럼 재고도 안 남고요.
깔끔하네.
네. 그리고 또 저희한테 그렇게 개별 오더가 들어오면 저희가 마진이 또 맞춰드리죠.
어, 예.
어느 정도는.
그러겠네.
그래서 그분들은 다른 데보다 저렴하게 본인들만의 디자인으로 물건을 파시는 경우도 있고, 진짜 그냥 이름만 딱 들으면 아시는 정도의 그런 쇼핑몰들은 실제로 시장 물건은요, 구색으로만 깔아놔요.
어, 음. 예, 예. 네.
그냥 쇼윈도처럼.
아, 음.
그래서 뭐 팔리면 좋고 깔아놓고 본인들이 아예 그냥 디자인까지 다
아, 자체 생산을 해버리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렇구나.
네, 공장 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동대문 안 끼고 하는 데도 있겠네?
백 퍼센트 그러긴 힘들어요. 구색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그 많은 걸 다 만들 수는 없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랬으면 그 사람들이 도매를 했죠.
어디 뭐 유니클로도 아니고 뭐.
네네네. 그래서 이제 밑밥으로 시장 물건을 좀 깔고 큰 곳들 있잖아요.
아, 음,
육십 퍼센트는 시장 물건을 거의 깔고 거기에 진짜 본인들이 하고 싶은 사십 퍼센트를 단독 진행을 하는 경우들이 있죠.
음. 의류의 세계가 복잡하면서 재밌네요.
네. 나름 그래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이거 꿀팁 방송이다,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아, 그럼 좋겠어요.
제목을 좀 멋지게 뽑아야 되는데.
음.
와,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소매 판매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판매를 하시는 건데, 이제 설도 얼마 안 남았는데 큰 집이나 이런 데 가면은 동대문에서 의류 도매한다 그러면 좀 시선은 좀 어때요?
네. 잘 몰라요.
아, 몰라요? 옷가게 한다고 알래나?
그렇죠. 그러니까 특히 이제 어른들 같은 경우는 그게 뭐야?
네.
처음에는 그러셨죠. 이제 지금은 다 아시죠.
그러니까 아시겠지. 나도 처음에 매장도 없댔는데 너무 이상한 거야.
<laughs> 네네.
감이 안 오는 거야. 근데 이제는 이해가 됐어요.
네.
어,
지금은 다 아시는데 처음 시작했을 때는 의류 도매를 개념을 잘 모르시니까 그게 뭐야?
모르죠.
그러면 큰이모 예를 들면 대구에 옷가게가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도 그 옷을 어디서 띄어오겠어요? 어디선가 띄어다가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그 소매업자들한테 우리가 옷을 주는 거예요.
음.
그분들한테 우리가 파는 거죠. 라고 설명을 해드렸죠.
그렇구나. 그럼 이런 사람 없어요? 야, 코모야, 나 그러면은 매장 하나 차릴 테니까 같이 하자. 이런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주변에? 친구나 무슨 지인 중에?
그러지는 않고 연락도 없던 것들이 옷 장사한다고 연락이 와요.
네. 네. 아, 그럴 꼭 필요할 때만 전화하는 애들 있어.
그런 경우는 굉장히 많죠. 좀 도와줘. 어떻게 하는 거야?
음,
좀 알려줘. 이런 경우는 굉장히 많죠.
그렇구나.
음,
저도 뜬금없이 연락도 없다가 이직하고 이럴 때만 연락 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음. 네.
전 잘해줘요.
그러시구나.
친절하게.
저는 심지어 뻔뻔하게 안부도 안 물어요.
진짜? 그거는 아니지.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젠 전화를 안 받죠.
코모야 잘 지냈어요? 수다 좀 떨다가 본론 들어가야 되는데 처음서부터 저 매- 옷가게 할 건데 나 좀 알려줘.
그러면 괜찮지. 나 뭐 할 건데.
이러면 너무 얄밉다.
그래서 안 알려주죠.
<laughs> 관뒀다 그래 그냥.
목 아파 죽겠는데. 어, 나 지금 너무 바쁘니까 내가 나중에 이거 정리해갖고 알려줄게. 이러고 그냥 전화 안 받죠.
음, 예의 없는 사람들 많거든.
많아요.
저는 후보자들한테는 제가 갑이잖아요. 내가 어디 고객사에 추천해주니까.
네.
와, 내용도 없어 메일에. 이력서만 딱 보내. 이거는 영 점 영영영영일 초에 삭제 플러스 차단.
네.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네.
그리고 받는 주소에 한 열댓 명 있어.
네.
다른 회사 헤드헌터 보이더라고. 그거는 그냥 무조건 걔는 바보야.
어, 그럼요.
아니 한 명한테 해도 해줄까 말까인데 장난하냐고. 그죠?
찔러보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업데이트해서 보내는 사람도 있어요.
음.
똑똑한 사람들은 자기 옮기면 새로 보내.
어, 네.
우리 모르잖아.
그쵸.
요번에 이직했는데 이사님 좋은 자리 나오면 해주세요.
네.
그럼 걔는 내가 특별관리 후보자에다 넣어놓죠.
어,
그럼 딱 비슷한 거 있으면 연락하는데 진짜 매너 없고 생각 없는 애들이 많아.
네. 그게 머리가 멍청한 몸이 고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표현 괜찮다.
머리 쓸 줄은 몰라가지고. 그죠?
어, 머리가 멍청하니까 몸이 고생하지.
그럼요. 어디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그러잖아요.
네.
만냥빚 지는 애들이 있어.
그럼요. 다 까먹는 사람도 있죠.
와. 그러니까 어?
네. 해줄 것도 해주기 싫은.
주는 거 없이 미운 애들 있어.
네.
그 천안에 그 망해가는 피자 가게는 내가 좋게 보니까 막 너무 막 도와주고 싶잖아.
네. 그렇죠. 그게 이제 또 인덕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뭐 크게 힘든 거 아니면 도와주면 좋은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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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똑같이 이렇게 도와줘 라고 하는 사람 중에 다 이렇게 내친 게 아니고 정말 잘 다가오는 또 사람이 있어요.
음. 그럼, 음.
그러면 주변에서 너 너무 오지랖 아니야 할 정도로 제가 막 더 알려주고 싶어서 그런 사람도 또 있는가 하면
그럼. 사람 뭐든지 인성이 중요한 건데, 음.
자기 밥그릇 나름이에요.
우리 코모님 아까 차 가져오셨는데 결혼하셨죠?
네네. 네.
그 남편분이 지금 여기 방황하고 있네.
네. 어디 차가 더 편하대요.
올라오시라니까 왜? 그런 분들이 있어.
저하고 굉장히 또 상대되는 성격이어서 이게 굉장히 심해요.
어, 낯가리나 보다.
곤욕이래요.
여기 출연하라 그러면 막 때리겠다, 나를.
아예 같이 안 오죠.
애기는?
애기는 아직 저희 결혼 늦게 해가지고 지금 결혼한 지 십팔 년 팔월에 했으니까 몇 달 안 됐죠?
아, 애기 없어요? 네. 어, 신혼이네, 완전히.
그렇죠.
저번에 그 여자 변호사분 오셨을 때는 애들이 어려요.
네.
그 남편은 올라오고 싶어 죽겠는데 애들 때문에 못 오는 거야.
음, 반대시네.
그러니까 계속 전화 오더라고. 근데 빨리 끝냈어, 약간 그때는.
아, 아, 이왕이면 좀 기다려 주시지.
어. 키즈 카페에 있으면 되는데 애들이 하도 그냥 엄마 찾으니까 미리 온 거야.
네. 못 보시는 거야. 엄마만큼 못 보죠. 남자분들이 얼마 못 보더라고요. 이렇게 맡기고 나가면 주변에 보면.
음. 그러니까. 아, 나도 옛날에 우리 애들 어릴 때 막 동화책 읽어주라 그러잖아.
음, 네.
나 거짓말 안 하고 몇 페이지씩 넘기면서 읽었어, 막.
왜 그러시는 걸까요?
내가 너무 속독으로 읽어줬나? 일 페이지 읽다가 막 삼 페이지 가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빠들은 대부분 왜 다 그러는 걸까요?
그죠. 유머 사이트 사진 보면 그런 거 많잖아.
음,
아빠한테 애들 맡기면 안 되는 이유 막 해갖고 막 대충 보는 거.
음. 저희도 이제 언젠간 아이를 가져야 되잖아요.
네.
지금은 제가 생각조차 없고, 전 아직 일이 좋아서 남편한테 그랬어요.
음.
흔히 요즘 여자들이 이게 집에서 제 주변도 이제 많잖아요. 아이들이 있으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동화책 속독으로 읽어주시고 페이지 넘겨갖고 읽어주시고 애 보는 건 네 일이야 뭐 이런 보이지 않는 횡포를 놓고 나중에 나한테 아이 맡겨놓고 집도 잘 안 들어오고 만약에 그런다 그러면 나는 애 놓고 나갈 거라 그랬어요.
네, 많지. 어, <laughs> 무섭, 무섭네.
왜 둘이 같이 난 건데 네가 봐.
어, 맞아. 우리 와이프도 도와준다는 표현을 하는 건 싫어해요. 같이 하는 거지.
그럼요.
도와주는 게 어딨냐 이거야.
그럼요.
저는 그래서 청소도 하고 설거지도 잘해요.
오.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나도.
일 년에 한 번은 아니죠.
아유, 아유, 좀 자주 해요. 우리 푸들 키우는데 뭐 애완동물 키우는 거 있으세요?
강아지. 저 잉글랜드 코카.
뭘로? 근데 얘는 배변을 배변 패드 적응을 안 해서 얘 무조건 나가야 돼.
음, 힘든데.
그러니까 내가 밤 열두 시 마지막 한 번, 새벽 한 다섯 시쯤 깨거든요, 얘가. 그때 내가 담당이야, 그거.
매일매일 복 받으실 거예요.
매일.
막.
너무 이뻐. 푸들이 집에 딱 가면 우리 와이프하고 우리 애들은 그냥 인사만 하면 핸드폰만 보고 있잖아.
아, 네. 그렇죠.
얘는 막 허리까지 점프해.
꼬리를 막
그 오줌 지린다 그러잖아요. 진짜 그런다니까.
제일 반겨주죠.
어, 일어나면은 와서 막 얼굴 핥아주고 그런 애가 어딨어.
네. 어, 사랑 자체예요.
십오 년 산다 그러더라고요. 한 십오 년, 십육 년.
아니, 요즘에는요, 또 좋아져가지고요, 이십 년도 살고 할 수 있어요.
어, 더 이십 년?
저희 강아지가 지금 십이 년 됐거든요.
아, 진짜로?
네.
오, 그래요?
지금도 쌩쌩해요. 이십 년까지 살 거라 봅니다.
애완견 죽으면 더 이상 못 키운다는 분도 있더라고.
너무 아파서, 마음이 너무 아파서.
어. 전에 그 수사관 출신 마약 중독자분 제가 방송 출연했는데 강아지 죽어가지고 우울증 걸려갖고 편지도 쓰고 그랬대 막.
네. 그럴 수 있죠.
강아지한테.
네.
그래가지고 한 마리 더 입양했더라고. 비슷한 종으로.
어, 잘하셨네.
어, 못 있겠더래.
그 혹시 지금 이, 이 라디오를 들으시고 똑같은 경험이 아파하고 계셨던 분이 계시면 꼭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뭔데요?
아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넌다고 해요.
예, 예.
저희들끼리는.
음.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나서의 그 아픔만 기억하지 마시고 이 아이와 함께했던 행복한 시간이 있잖아요.
네.
그 돈으로 살 수 없는 그 행복했던 추억이 있잖아요. 그 추억을 더 많이 회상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나 얘 이제 못 보고 아, 이렇게 정들었던 아이가 떠나서 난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 마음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이가 떠난 시점보다 함께했던 시간이 훨씬 길잖아요.
네. 그니까.
그리고 그때 이미 그렇게 가졌던 추억은 돈으로도 환산이 안 되잖아요.
네.
그때 행복했던 마음만 한번 생각을 계속 해보세요.
음. 난 지금 상상이 안 가는 거. 걔가 죽는다는 게.
저도 그런데 무지개 다리 건너고 다른 아이를 이렇게 입양을 못 하시거나 못 키우시는 분들이 실제로 자기들이 그렇게 치유했던 것들을 말씀을 해주시는데 아파하는 생각보다 행복했던 거를 계속 떠올리기 시작하면 다른 아이를 또 맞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네. 네. 음. 그랬구나. 우리 와이프도 벌써부터 얘 가면은 절대 안 키운다고 그 소리 하는 거야.
음, 음.
아직도 먼 얘긴데.
너무 그리고 푸들이면은요 반드시 쓸개골 탈구 조심하셔야 돼요.
네. 조심하라 돼.
다리 얇은 아이들은 백 퍼센트예요.
네.
나이 들면.
어, 얘는, 아니, 그러니까 푸들이 영리한 것 같아.
어, 똑똑해요.
완전히 진짜 애기는 막 천재 같잖아.
여시죠, 여시. 네.
자기네 애들은 다 천재 같잖아. 우리 푸들이 사랑이거든요. 근데 윤사랑이라 그러거든.
네.
천재 같아, 천재.
이름 이쁘다. 자기 개는 다 그래요. 전 저희 개가 천재라.
너무 예쁘더라고.
<laughs>
옛날에 강아지 안 키울 때는 길거리 다니면서 막 소변 보고 그러면 왜 저러냐 이랬거든.
음.
지금 막 너무 막 이쁜 거야 막.
네. 어.
보고 싶네 또. 그러면 남편분이 약간 낯가리는 분인 것 같은데 이상형이셨어요?
네. 결혼을 이상형하고 하시는 분들이 과연 몇 분이 계실까요?
그죠. 원래는 어떤 스타일이 이상형이셨어요?
말 그대로 그냥 제가 막 여자니까 이런 남자는 참 멋있다. 뭐 이런 이상형이요?
예, 예.
중후한 섹시미가 있는 사람?
어, 연예인으로 치면
어, 이거 얘기하면 욕먹을 텐데. 걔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 이럴 텐데.
누구요 또?
소지섭이요.
아, 소지섭.
네.
괜찮긴 한데 중후하진 않잖아.
저만의 그게 있어요.
아, 소지섭 스타일.
그래서 막 옷이 간지나고 몸매가 뛰어나고 이게 아니고 이건 옛날 얘긴데 지금은 이상형 같- 같은 거 없는데 그 눈매가요.
네. 어. 예, 예. 음.
너무 슬퍼요. 저는 원래 유명해지기 전부터 좋아했었거든요.
네. 소지섭 씨가 이상형이네.
그랬었는데 너무 확 돋더라고요.
네. 또죠.
그래서 제가 어디 가서 소지섭이 이상형이라 그러면 욕을 먹어요. 그게 무슨 이상형이야.
음.
소지섭 안 좋아하는 여자가 어딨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막 간지, 소간지 이래서 좋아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겠네. 음, 옛날 무명 때부터.
네.
그럼 지금 남편분은 어떤 스타일이에요?
정반대죠.
정반대?
이거 들으면 안 되는데. <laughs> 상관없더라고요. 결혼하고 이상형하고는요.
그럼요. 아니, 성격 잘 맞고 착하면 되는 거지, 뭐.
그냥 딱 하나. 제가 중후한 남자를 좋아하는 이유가 굉장히 잔잔하면서 뭔가 이렇게 굵직한 느낌이 있는 그런 걸 좋아하는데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제가 결혼하지 않았나.
음, 어. 그럼 혹시 동대문에서 만나신 거 아니에요?
만난 거는 동대문에서 만났는데요.
예, 예.
십삼 년 전에 제가 고향에서 어릴 때 교제를 했었던 오빠예요.
고향에서? 예. 정말로?
네.
아, 난 너무 궁금한 게 전 첫사랑이랑 결혼했거든요, 둘 다?
와, 진짜요?
어릴 때 만나서?
네.
그러니까 저는 다시 태어나면 결혼 안 할 건데 하면 우리 와이프랑 다시 한다고 항상 얘기해요.
네. 와, 음, 네.
진짜 팩트 너무 결혼 잘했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우리 성당 애들이 그러잖아. 형수님 생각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우리 와이프도 만족하는 것 같아. 근데 저는 대만족인데 이별을 안 해봤잖아요, 저는.
아, 네. 네.
근데 코모님이나 이 방송 나온 여러분들이 몇 년 전에는 관심 없었는데 다시 만나서 결혼한 사람이 많아요.
네.
근데 그게 그럼 그 십삼 년 전에는 왜 안 좋았을까?
오. 그때 제가
지금 얘기가 너무 재밌어지는데 그럼 이쯤에서 삼 부를 마치고 사 부에서 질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에 광고를 하실 분들은 공식 이메일 주소 난잡스토리 골뱅이 지메일 닷컴이나 공식 카카오톡 일 대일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을 듣고 후원을 해주실 분들은 후원 계좌로 후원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에서 윤재홍 검색 후 구독 신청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있는 헤드헌터 윤재홍의 난잡한 이야기 공식 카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방송을 듣고 나도 방송에 출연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언제든지 공식 이메일 주소 난잡스토리 골뱅이 지메일 닷컴이나 공식 카카오톡 일 대일 오픈 채팅방으로 신청 바랍니다. 출연 신청하실 때는 간단한 본인 소개, 직업 설명, 핸드폰 번호 등과 방송에서 사용할 닉네임, 그리고 녹음 가능한 주말 날짜를 알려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헤드헌터 윤재홍의 난잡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회에도 새로운 직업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진행의 엠씨 윤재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